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예, 오늘은 백수오 좀 보러 왔습니다. 백수오 도라지 생자리 산행 중인데 지금 한 두 시간 만에 하나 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절벽에 자 있는데 싹대가 이렇게 지금 많이 녹았습니다. 자, 자 이것도 지금 백수오 넝쿨인데, 자, 어디에 있을까요? 자, 이런 모습인데 싹대가 어, 이렇게 지금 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보니까 여기 위에 이렇게, 아, 이쁩니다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어, 글쎄 한번 이건 한번 밑에 모습을 한번 더 봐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, 어, 오늘 또 절벽 위에서 어, 난간에 매달린 백수오 지금 이렇게 어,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실이 터지듯이 제가 있는 모습인데 이제는 삼월달이기 때문에 이 싹대도 많이 삭습니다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어, 오늘 또 마음속에 또 길 속에 어, 또 마음속에 보이는 자리에 이렇게 백수오가 오늘 지금 처음 조우하지만 또 주변을 열심히 보면은 반드시 또 좋은 님들이 반겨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모시고 있는데 이게 한 뿌리가 아니고 두 뿌리입니다. 어, 이게 한 뿌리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자 지금 붙어 있는 모습인데 내두가 갈라지면서 이게 그런 느낌이 드는, 싹대를 보면은 두 개로 보입니다. 싹대가 한 개 싹대는 아닙니다. 자, 이렇게 어, 지금 주먹하고 비교해봐도 어, 꽤 큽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 어, 빵글빵글 아주 이쁜 절벽에 아주 장수한 백수오입니다. 어, 오늘 또 이렇게 처음 좋아하는 백수오지만 이렇게 또 멋진 아주 이쁘게 어, 크고 있는 백수오를 절벽에서 지금 모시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이쁜 백수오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, 이번에는 또 도라지 싹대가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. 지금 저 아래도 빠져 있고요. 어, 시방이 아주 큽니다. 세력이 어, 아주 절벽에 아주 위험한 자리에 이렇게 지금 도라지 싹대가 보이는 것입니다. 자, 이게 또 어디서 빠졌을까요? 여 어디 같은데, 아, 음, 지금은 이제 삼월달이기 때문에 도라지가 절벽에 있는 것들은 싹대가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. 자, 아, 그래서 또 이렇게 음, 생자리에서 멋지게 반겨줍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보니까 어, 자, 이게 지금 도라지 미입니다. 자, 뿌리입니다. 자, 이렇게 이 한 가닥, 실 같은 한 가닥이 <laughs> 반겨줍니다. 어, 오늘은 한번 또 도라지까지도 한번 모셔보라고 하는 그런 뜻인가 봅니다. 자, 이렇게 어, 멋진 지금 도라지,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싹대를 보면은 이게 지금 싹대가 아주 실한 두 개짜리입니다. 예, 또 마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모시고 있는데, 이야, 이렇게 찌들찌들한 그런 모습이고, 자, 이렇게 여기에 아까 그 미, 처음 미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, 이렇게 여기에 지금 순이 이렇게 지금 조금 조금 다치고 그랬습니다. 어, 절벽에 이 바위 속에 끼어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인데 아직 지금 다 빠져나오지는 않았는데 아직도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도 또 이렇게 멋진 장생 도라지입니다. 한 글쎄요, 한 뭐 초대물은 아닌데 그래도 중급 정도 이상은 되는, 또 어, 나이가 많이 묵은 또 그 피부톤이 이 장생 도라지의 모습을 어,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멋진 도라지가 반겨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모시고 보니까 자, 이런 모습인데, 아, 예, 보세요. 엄청 큽니다. 싹대가 두 개가 아니고 또 밑에가 한 두 개 더 있었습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, 어, 돌에 그 돌 바위 사이에 이렇게 끼어 가지고, 그러니까 이런 도라지를 납작 도라지라고 합니다. 바위 사이에 끼어 있고 또 흙이 동반되지 않는 그런 자생지 환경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길이가 자, 여기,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엄청나게 큰 대물입니다. 이게 지금 흙을 동반한 그런 자리에 있었으면은 더 빵이 더 큽니다. 하지만 이렇게 바위에, 바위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그 이렇게 조금 어, 빵이 지금 이 정도도 한 이백 그램 넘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큽니다. 자, 요즘 이 정도 만나기가 굉장히 힘든데 또 오늘 또 이렇게 운이 좋았습니다. 어, 그 바위하고 이렇게 씨름을 한 두 시간 했는데 힘이 쫙 빠지지만 또 이렇게 모시고 보니까 너무 이쁩니다. 자, 행복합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 중인데 오늘 또 운이 좋아 가지고 어, 절벽에서 어, 절벽의 귀한 백수오, 어, 그 다음에 멋진 절벽의 장생도라지, 납작도라지를 만나고 하산 중입니다. 어, 오늘도 행복했습니다. 지금 더 많이 환경이 더 볼 자리가 있는데 오늘은 무리하지 않고 어, 또 오늘 또 백수 하나 도라지 하나로 만족을 한 하루입니다. 행복합니다. 어, 이렇게 어, 걷다가 보니까 또 어, 멋진 님도 반겨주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